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 오늘은 콘센트를 튼튼하게 바꾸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작업 준비물로는 콘센트가 있어야 되고요. 그 다음에 펜치, 가위, 손 드라이버, 그 다음에 칼, 그 다음에 전선 탈피기. 전선 탈피기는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됩니다. 있으면 조금 편합니다. 그리고 전선에 표시할 펜이 필요합니다. 콘센트는 3구로 준비했고요. 전선은 시중에 보시면은 두 가닥이 있는 게 있고 세 가닥짜리가 있습니다. 요즘 제품은 대부분 접지가 있기 때문에 세 가닥 제품을 쓰시면 되고요. 3C 2.5 스퀘어 전선을 사시면 됩니다. 이 전선도 연선하고 통선이 있는데 보통 연선, 부드러운 선을 많이 씁니다. 연선을 달라고 하셔도 되고 VCTF라고 전문 용어를 사용하셔도 됩니다. 자, 그러면 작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일단은 콘센트를 풀어 보겠습니다. 나사 보이시죠? 이 나사를 두 개를 풀으시면 됩니다. 푸시고 여시면은 이렇게 생겼습니다. 이 부분이 접지고요. 이 양쪽에 전선을 연결하시면 됩니다. 전선 길이를 재단하실 때는 콘센트 보시면은 물리는 부분이 첫 번째, 두 번째 있습니다. 두 번째 선을 놓으시고 제일 끝쪽에 체크를 하셔서 이 부분까지 전선을 탈피하시면 됩니다. 전선을 탈피해 보겠습니다. 탈피하실 때는 가위로 하시는 분도 계시고요. 이런 식으로. 그 다음에 가위가 없으시면은 칼로 2mm 정도 살짝 된 뒤에 전선을 살짝 돌리시면 됩니다. 이렇게 하셨으면은 요래 반 접어 주시면은 이런 식으로 접으시면은 전선 피복이 분리되죠. 이 상태에서 당기시면 됩니다. 피복을 제거하시면은 파란 선 있고, 접지선은 항상 보시면은 대부분 녹색 타입의 노란색이 줄무늬가 두 선으로 되어 있습니다. 이 전선이 접지선입니다. 그리고 좌우에 있는 전선은 좌우 상관없이 콘센트에 이런 식으로 물리시면 됩니다. 이쪽에 물리고 접지는 가운데 물리고, 재단하실 때는 요 끝부분에 전선이 물리게끔 길이를 대신 다음에 한 선씩 전선을 요 끝쪽 보이시죠? 요 끝쪽에 대시고 펜으로 체크를 하시면 됩니다. 파란 선 체크했고, 그 다음에 반대쪽 전선도 체크하고, 접지도 제일 끝쪽에 이렇게 보이시죠? 접지 붙는 면적에 체크하고, 전선 들어가는 초입부에, 그리고 반대쪽 전선도 이렇게 체크하십니다. 이 부분을 피복을 탈피해 보겠습니다. 전선 피복을 제거하는 방법은 전선 탈피기를 사용하는 방법이 있고, 그 다음에 가위나 펜치를 사용하시면 됩니다. 전선 탈피기는 저렴한 거는 시중에 한 10,000원 정도 합니다. 한번 해보겠습니다. 선 모양이 작고 이렇게 한 다음에 그리고 이쪽은 아까처럼 칼로 원형에 돌아가면서 칼로 하실 때는 조심해서 하시면 됩니다. 마지막 접지 표시하신 부분, 이 부분도 칼로 흠집을 원형으로 낸 다음에 전선은 지렛대 원리를 이용해서 접지는 이렇게 감아 가지고 나중에 접지 잔대에 꼽으시면 되고, 이 두 선은 한번 이렇게 선을 꽈 줍니다. 이렇게 돌리시면 되거든요. 반대쪽도 이렇게 돌리시면은 선이 잘 꽈집니다.
이 상태에서 선을 원형으로 만들어 주세요. 원은 위에 보이시는 나사 크기만큼 만들어 주세요. 우리 한번 꼬시고요. 얘도 마찬가지로 반대쪽도 원을 만드신 다음에 요래 보이시죠? 요래 팔자 요래 잡고 한번 꼬시고요. 한 바퀴 돌리시고 요렇게 꽈배기처럼 되어 있습니다. 다 하면은 이런 상태가 됩니다. 접지 연결할 부분이고요. 콘센트 전원 부분입니다. 여기 나온 거 보이죠? 이 부분을 가위로 이렇게 이쁘게 잘라줍니다. 전선 끝쪽으로 자르시면 됩니다. 이 부분도 보시면은 요 한 바퀴 한 바퀴 돌린 다음에 끝부분 보이시죠? 이 부분을 가위로 잘라주시면 됩니다. 콘센트는 이 단자가 빠지는 콘센트가 있고 안 빠지는 콘센트가 있습니다. 저는 이 단자를 안 빼고 바로 해보겠습니다. 가운데는 접지고요. 양쪽에 좌우 상관없이 전선을 이렇게 연결하시면 됩니다. 연결하실 때는 가운데 접지 먼저 연결하시는 게 조금 더 수월합니다. 접지 나사를 풀으시고 아까 준비한 전선에 접지를 먼저 가운데 접지를 연결한 상태입니다. 양쪽에 선이 있죠. 이 선을 이 틈 사이로 넣으신 다음에 아까 제거한 나사를 이 안에 넣고 다시 체결하시면 됩니다. 하시면 아주 튼튼하게 잘 됐습니다. 반대쪽도 나사를 풀고 빼신 다음에 똑같이 원형으로 만든 전선을 틈 사이에 살짝 넣고요. 그리고 나사를 다시 원형 사이에 넣고 체결하시면은 이렇게 하시면은 전선을 원형 전체가 잡고 있기 때문에 한쪽을 끼웠을 때보다 훨씬 더 강력하게 잘 붙어 있습니다. 이렇게 작업을 해주면은 전선이 끊어지면 끊어질지 콘센트에서 빠지진 않습니다. 그리고 뒤쪽에는 이렇게 이 부분에서 잡아주고요. 덮으실 때 보시면은 한쪽은 막혀 있고 이쪽은 안 막혀 있습니다. 안 막혀 있는 쪽이 전선으로 가시면 됩니다. 손으로 꽉 잠가 주시면 됩니다. 다 했습니다. 튼튼하죠? 이렇게 여러분도 집에서 만드시면은 튼튼한 콘센트를 만들 수 있습니다. 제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, 좋아요는 꼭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